요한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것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는 그분을 안다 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거짓말쟁이이고 그에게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는 참으로 하느님 사랑이 완성됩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분 안에 머무른다고 말하는 사람은 자기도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지녀온 옛 계명입니다. 이 옛 계명은 여러분이 들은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내는 것은 새 계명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도 또 여러분에게도 참된 사실입니다. 어둠이 지나가고 이미 참 빛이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 속에 있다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아직도 어둠 속에 있는 자입니다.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속에 머무르고 그에게는 걸림돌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 속에 있습니다. 그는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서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여라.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주님께 노래하여라 온 세상아. 주님께 노래하여라 그 이름 찬미하여라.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여라. 나날이 선포하여라 그분의 구원을. 전하여라 겨레들에게 그분의 영광을. 모든 민족들에게 그분의 기적을.
주님은 하늘을 지으셨네. 존귀와 위엄이 그분 앞에 있고 권능과 영화가 그분 성소에 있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그리스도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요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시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clears throat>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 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른들 보면 아, 이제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자식도 다 키워놨고 또 그 출가시켰고 또 손주까지 보고 그랬으니 이제는 뭐 내가 세상에서 할 일을 다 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죽으면 어떻겠어요? 여한이 남습니까? 여한이 없습니까? 그래요. 언젠가 우리는 한 번은 가야 할 존재입니다. 그런데 가기 전에 내가 해야 할 바를 다 하고 가면 가는 마음도 가벼울 것이고, 그러나 아직도 내가 해야 할 일이 많고 미련과 집착에 빠져 있을 때에는 아마 그 죽음을 부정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대표적인 성인 가운데 한 분인 바오로 사도는 나는 달릴 길을 다 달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 얼마나 마음 뿌듯하고 또 자기가 할 일을 다 했다는, 숙제를 다 했다는 그 마음이 얼마나 행복한 마음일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의미에서 삶과 죽음은 백지장 한 장 차이밖에 안 나는지도 모르겠어요. 오늘까지는 살아있는데 내일은 우리가 어떻게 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더구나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런 마음은 더 해만 갈 겁니다. 뭐 젊었을 때야 뭐 죽음 같은 거는 아예 생각도 안 해봤겠지만, 그러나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육체적으로 점점 시들어가고 또 건강도 많이 안 좋아지고 그러면서 죽음을 좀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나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할 일이 많고 또 제대로 해놓은 일도 없는데 아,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그런 자기 자신의 분수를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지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 물론 우리에게 꼭 뭐 요건 꼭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자기가 자기 자신 스스로 마음에게 물어봤을 때, 아, 그래도 난 할 만큼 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이, 그것이 중요한 삶이 아닐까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어, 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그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성전에 데리고 가서 정결 예식, 봉헌 예식을 거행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 예루살렘의 성전에 가서 사내 아이들은 다 하느님께 봉헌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예식을 따르기 위해서 성전에 가서 봉헌을 했는데 이상한 일이 하나 벌어집니다. 예수님을 받아 아는 시메온이라고 하는 노인이 있었는데 그 노인이, 아, 주님, 이제 저는 여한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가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메온이라는 사람은 복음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정말 독실하고 아주 신념이 강한, 그리고 믿음이 좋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노인네였는데 성전에서 오직 구세주 오실 것이라는, 그래서 구세주를 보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약속을 받고 매일매일 성전에 갑니다. 이제나 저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하면서 기대감을 갖고 성전에 갑니다. 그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포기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구세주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 그야말로 우리말로 정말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그런 마음이 되지 않았, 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나름대로 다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우여곡절이 있었고 또 나름대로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고 기쁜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많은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 이제는 자신의 삶을 잘 되돌아보면서 또 한 해를 잘 마무리 짓고 다가오는 새해에 또 새로운 마음가짐과 새로운 꿈과 희망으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